우와! 안녕하세요, 육봉선생입니다. 오늘은 어디에 왔냐면, 사실 내일 전라도를 가는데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서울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대두둑천에 한번 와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물이 지금 엄청 많이 빠져있어요. 입질도 한번 받았고요. 그다음 훌치기가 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잉어가 뭐 걸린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한 40 정도 되는 고기 한 마리가 걸렸는데 후킹을 했는데 터졌어요. 그래가지고 못 잡았는데 일단은 <laughs> 오늘은 짧은 시간이지만 대두둑천에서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. 요즘 대두둑천에서 고기를 잘 잡으시는 분들은 되게 잘 잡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가벼운 채비로 스피닝으로 대두둑천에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난리 났어요. 막 수면에서. 이게 뭐 고기인지, 고기는 맞겠죠. 물속에서 막 난리 났으니까. 또 막 수면에서 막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막 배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막 지금 난리 났어요. 지금 저기 막 보면은 막 한 두세 시간 해볼 건데 열심히 한번 한 마리 잡는 게 목표. 짜치라도 한 마리 잡는 게 목표입니다. 일단은 웜은 16분의 1에 지그헤드에 조그만한, 지금 가지고 있는 웜이 조그만한 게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시테일 이거 쓰고 있습니다. 오케이. <laughs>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큰데요? 대두둑천에서 배스를 낚았습니다. 네. 오, 이 정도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좋은데요? 오, 이거 무슨 일이래? 아, 일단 빼고. 일단 라인을 그냥 바닥 긁고 오는데 라인을 쭉 끌고 가더라고요. 야, 이 정도면은 여기서 훌륭한 사이즈 아닐까 싶어요. 서울 사시는 분들 대두둑천 오세요. 고기가 나옵니다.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고기가 나와요. 물도 없는데 배스가 나옵니다. 일단 낚시를 아이고, 좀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 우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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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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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거 뭐야? <laughs> 무슨 일이야 이게? <laughs> 이거 뭐야? 너 뭐야? <laughs> 너 뭐니, 배스니? 배스인 것 같은데요? 아, 가물치 아니야. 가물치 아닌데? 야, 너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그거다. 교통사고 났어요. 잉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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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어다. <laughs> 잉어다. <laughs> 일로 나와봐, 너.
여기까지 와, 왜?
야, 잉어. 잉어.
징그럽다.
이거 물에 들어간다. 안 된다, 안 된다. 여기 안 된다, 여기 안 된다. 잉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내 손이 21cm니까 한 40, 40, 40, 40 정도 되겠다. 배스 낚시하러 갔다가 잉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여러분, 대두둑천에 미쳤어요. 이게 무슨 일이야? 또 나왔어. 대두둑천에 두 마리 배스. 이 정도면 거의 사이즈가 미쳤어. 거의 50급입니다. 환장합니다 지금. 여러분 멀리 가지 마세요. 서울 사시는 분들 멀리 가지 마시고, 멀리 가지 마시고 <laughs> 대두둑천으로 오세요. 배스 천국입니다. 계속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다른 데로 가봐야 되나? 아씨. 어, 여기 모래 때문에 미끄러워 죽겠네, 씨.